왜 많은 분들이 70세 이후 빈털터리가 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 먼저 현실을 정확히 봐야 합니다. 그 전에 더 좋은 노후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통계청 자료를 보면요. 65세 이상 노인 빈곤율이 40%가 넘습니다. OECD 국가 중에서 1위예요. 10명 중 4명이 빈곤선 아래에서 살고 계신다는 거죠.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은 한 달에 60만 원 정도입니다. 이 돈으로 한 달을 살 수 있을까요? 집세, 관리비, 식비, 병원비. 그러나 턱없이 부족합니다. 근데 이건 공포를 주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알고 대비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라도요. 저는 김민준이라고 합니다. 10년 넘게 시니어 재무 설계를 해왔고요. 은퇴 경제 연구하면서 수천 명의 분들을 상담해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요. 여러분은 노후 파산을 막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20분만 집중해 주세요. 제가 상담하면서 본 게 있어요. 50대, 60대, 70대 모두 비슷한 문제로 노후에 힘들어하세요. 첫 번째 문제는 국민연금 수령액이 적다는 것이죠. 국민연금 타시는 분들 한 달에 얼마 받으세요? 평균이 60만 원이라고 했죠. 근데 이것도 평균이에요. 절반 이상은 40만 원도 안 받으세요. 30만 원으로 한 달을 어떻게 살까요? 집세 30만 원 내면 10만 원 남아요. 식비, 교통비, 병원비. 불가능해요. 두 번째 문제는 70세 이후 고정비 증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지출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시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오히려 늘어나요. 의료비가 급격히 올라가요. 60대에는 한 달에 10만 원 정도였는데 70대 되면 30만 원으로 늘어나요. 80대 되면 50만 원 넘어가요. 하나세의 관리비도 늘어나요. 혼자 사시면 난방비, 전기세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식비도 줄이기 어려워요. 건강 생각해서 좋은 거 드셔야 하니까요. 세 번째 문제는 생산적 소득이 끊어지는 시점. 60대 초반까지는 뭐라도 하실 수 있어요. 경비 일도 하시고 주차 관리도 하시고 택배 일도 하시고요. 근데 70세 넘어가면 달라져요. 체력이 안 돼요. 생산적 소득이 뚝 끊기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연금하고 저축한 돈으로만 살아야 돼요. 네 번째 문제는요. 미뤄서 더 커지는 경제적 부담입니다. 지금 준비 안 하시면 나중에 더 큰 비용이 들어요. 예를 들어 60대에 치료하면 100만 원인데 70대에 하면 임플란트로 500만 원 들어요. 집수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고치면 100만 원인데 나중에 하면 300만 원 들어요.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자녀 지원에 의존하는 위험. 이 많은 분들이 자식이 있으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요즘 자녀들도 힘들어요. 취업 안 되고 결혼 안 하고 애 안 낳고요. 자녀 지원에 의존하다가 관계도 나빠지고 결국 혼자 남게 되는 경우 많이 봤어요.
특히 60대들에게 상담하면서 나타나는 특징이 있었는데요. 먼저는 나중에 준비해도 된다고 착각한다는 거죠. 아직 60대인데 뭐 70세 되면 준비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요, 70세 되면 늦어요. 그때는 이미 저축할 여력이 없어요. 소득도 없고 지출은 늘어나고 준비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하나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노후 준비는 55세부터 시작해야 돼요. 60세면 늦었어요. 65세면 진짜 늦었어요. 70세면 거의 불가능해요. 두 번째는 집 한 채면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나는 집이 있으니까 괜찮아. 팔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집 팔면 어디서 사세요? 전세? 월세? 전세금도 1억은 필요하고 월세도 한 달에 50만 원씩 나가요. 집 판 돈 몇 년 안에 다 써요. 게다가 집은 유동성이 없어요. 급하게 돈 필요할 때 바로 팔 수 있어요? 못 팔아요. 6개월, 1년 걸려요. 집은 자산이지만 현금이 아니에요. 현금 흐름이 중요해요. 세 번째는 현재 생활비 수준이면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한 달에 150만 원으로 사는데 나중에도 150만 원이면 되겠지? 이건 큰 착각이에요. NM 물가가 오르거든요. 매년 3%씩만 올라도 10년 뒤엔 200만 원 필요해요. 20년 뒤엔 270만 원 필요하고요. 게다가 의료비는 예측 불가능해요. 갑자기 수술하면 1,000만 원 들어가요. 간병인 쓰면 한 달에 200만 원 들어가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시다가 70대에 찾아오는 현실이 있습니다. 지금 준비 안 하시면 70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혼자 사는 비용 증가합니다. 배우자 먼저 가시면 혼자 사세요. 혼자 살면 비용이 늘어나요. 둘이 살 때는 관리비 10만 원이었는데 혼자 사니까 12만 원 나가요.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밥도 해먹기 귀찮아서 사 먹게 되고요. 외로워서 택시 타고 나가시게 되고요. 지출이 늘어나요. 두 번째는 병원 방문 횟수 증가합니다. 70세 넘어가면 한 달에 60여 번 병원 가세요. 내과, 정형외과, 안과, 치과. 병원비만 한 달에 30만 원 나가요. 검사비, 약값, 교통비 다 합치면 50만 원 넘어요. 1년이면 600만 원이에요. 마지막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긴다는 겁니다. 장례비 7만 1천만 원, 간병인 비용 한 달 200만 원, 손주 돌봄비 지원 100만 원. 예상 못한 지출이 계속 생겨요. 제 상담 사례 중에 72세 할머니가 계셨는데요. 남편분 돌아가시면서 장례비로 2,500만 원 썼어요. 그 돈이 노후 자금 전부였어요. 이제 국민연금 50만 원으로 살고 계세요. 또 다른 70세 할아버지는 손주 둘 키우느라 한 달에 150만 원씩 쓰고 계세요. 딸이 이혼하면서 손주를 맡긴 거예요. 본인 노후 자금 다 쓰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난 저한테 스니나 시니어들이 놓치는 네 가지 항목의 지출 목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정비가 있습니다. 관리비, 통신비, 보험료 이런 거요. 매달 꼭 나가는 돈이에요. 줄이기 정말 어려워요. 평균적으로 한 달에 50만 원 정도 나가요. 관리비 20만 원, 통신비 10만 원, 보험료 10만 원, 기타 10만 원.
70세 이후에는 더 늘어나요. 난방비가 늘고 관리비가 오르고 보험료도 올라요. 그래서 지금부터 고정비를 20% 줄이세요. 통신비를 5만 원으로 줄이고 안 쓰는 보험 해지하고 관리비 적게 나가는 집으로 옮기세요. 두 번째는 의료비입니다. 이게 제일 큰 변수예요. 건강하시면 한 달에 10만 원인데 아프시면 100만 원도 모자라요. 평균적으로 70대는 한 달에 30만 원, 80대는 50만 원 나가요. 1년이면 360만 원에서 600만 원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건강 관리하세요. 운동하고 식단 조절하고 정기검진 받으세요. 의료비는 예방이 제일 싸요. 세 번째는 주거비입니다. 집세, 관리비, 수리비예요. 전세 사시면 2년마다 전세금 올려줘야 하고 월세 사시면 매달 50만 원씩 나가요. 자가 있어도 수리비 들어가요. 보일러 고장 나면 200만 원, 화장실 수리하면 300만 원, 도배장판하면 500만 원. 주거비 리스크를 줄이려면 소형 평수로 옮기세요. 20평대 아파트가 관리하기 쉽고 비용도 적게 들어요. 네 번째는 사회적 지출입니다. 경조사비, 모임비, 손주용돈, 자녀 지원. 야, 이런 거요. 키를 안 쓸 수가 마구 없어요. 관계 유지하려면 써야 하거든요. 평균적으로 한 달에 20만 원 정도 나가요. 경조사가 많은 달은 50만 원도 넘어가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사회적 지출은 한도를 정하세요. 한 달에 30만 원 이상은 안 쓰겠다고 결정하시고 그 안에서 조절하세요. 지금부터는 구체적인 해결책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생활비와 고정비 20% 줄이기. 지금 한 달에 200만 원 쓰신다면 160만 원으로 줄이세요. 소비를 40만 원을 저축하는 거예요. 1년에는 480만 원 모으고 5년에는 2,400만 원 모으고 10년에는 4,800만 원 모아요. 줄이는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한꺼번에 줄이지 말고 한 달에 5%씩 줄이세요. 첫 달에 10만 원 줄이고 둘째 달에 20만 원 줄이고 셋째 달에 30만 원 줄이세요. 천천히요. 두 번째는 국민연금을 최적화하는 건데요. 국민연금 받는 시기를 조절하세요. 65세부터 받으면 100만 원인데 70세부터 받으면 136만 원 받아요. 5년 늦추면 36% 더 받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당장 필요해서 65세부터 받으세요. 근데 70세 이후가 더 힘들어요. 65세부터 70세까지는 일하거나 저축한 돈으로 버티세요. 70세부터 늘어난 연금으로 사세요. 세 번째로는 70세 이후 의료비 대비합니다. 실비보험 꼭 유지하세요. 70세 넘어도 해지하지 마세요. 실비보험이 의료비의 70%를 커버해줘요. 매달 5만 원씩 의료비 예비비로 모으세요. 1년이면 60만 원, 5년이면 300만 원 모아요. 이게 비상금이 돼요. 참고로 실비보험료 아깝다고 해지해요. 근데 해지하고 나서 아프면 의료비 폭탄 맞아요.
네 번째로는 주거비리스크 줄여야 합니다. 30평대 살고 계시면 20평대로 줄이세요. 관리비가 월 30만 원에서 20만 원으로 줄어요. 1년이면 170만 원 아껴요. 전세 사시면 자가로 바꾸세요. 소형아파트 2억짜리 사시면 월세 걱정 없어요. 큰 집에서 얼른 나오세요. 청소하기 힘들고 관리비 많이 나가고 외로워요. 다섯째로는 소규모 부업 소득원을 찾으세요. 슈렘비셔 카워 70세까지는 뭔가 하세요. 경비일, 택배 도우미, 베이비시터, 반찬 만들어 팔기. <laughs> 멘트. 뭐든 좋아요. 한 달에 50만 원만 벌어도 1년이면 600만 원이에요. 올라이스맘 5년이면 3천만 원이에요. 문제는 자존심 때문에 안 해요. 내가 이런 일을 해야 하나 생각하세요. 근데 일하는 게 건강에도 좋고 소득도 생겨요. 여섯째로는 현금 흐름 안정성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매달 고정 수입이 들어오게 만드세요. 국민연금, 예금이자, 월세 수입, 부업소득 합쳐서 150만 원 이상 되게 하세요. 예금은 매달 이자 나오는 걸로 하세요. 3천만 원을 연 4% 적금에 넣으면 매달 10만 원씩 나와요. 실수하는 점, 목돈을 한꺼번에 써요. 차 사고, 집 수리하고, 자녀 지원하고 그러면 현금이 없어져요. 마지막 전략은 5년 단위 지출 캘린더. 지금부터 5년씩 끊어서 계획 쓰세요. 60세에서 65세에는 생활비 월 150만 원, 비상금 1천만 원 모으고 65세에서 70세에는 생활비 월 130만 원, 의료비 예비비 500만 원 모으고 70세에서 75세에는 생활비 월 120만 원, 주거 안정화를 목표로 삼고 이렇게 계획 세우고 실천하세요. 실제 제 얘기를 듣고 대비하셨던 분들의 사례가 있습니다. 58세 남성분은 퇴직금 5천만 원 있었고 집은 전세 살고 계셨어요. 문제가 뭐였냐면요. 한 달에 250만 원씩 쓰고 계셨어요. 퇴직금으로 2년밖에 못 버티는 거예요. 제가 생활비를 150만 원으로 줄이라고 했어요. 잠깐만, 100만 원 줄이는 거죠. 그리고 경비일 시작하셔서 한 달에 120만 원 버시라고 했어요. 2년 뒤 다시 오셨는데요. 퇴직금은 그대로 있고 경비일로 번 돈으로 생활하고 계셨어요. 5년 뒤에는 퇴직금에 2천만 원을 더 모으셨어요. 지금 65세인데 국민연금 받으면서 경비일 계속하세요. 한 달에 수입이 180만 원이에요. 63세 박 할머니는 혼자 사세요. 남편 먼저 돌아가셨고 자녀 둘은 외국에 살아요. 국민연금 40만 원 받으시는데 생활이 안 됐어요. 자녀한테 매달 100만 원씩 받고 계셨는데 자녀들도 힘들어 하더라고요. 제가 주거를 바꾸라고 가내라고 했어요. 30평 아파트 팔고 20평으로 옮기면 차액 1억이 나온다고요. 그 돈을 예금 넣으면 매달 30만 원씩 이자 나온다고요. 박 할머니가 결정하셨어요. 20평으로 옮기시고 예금이자 30만 원에 국민연금 40만 원 합쳐서 70만 원으로 사세요. 자녀 지원 안 받으셔도 되니까 관계도 좋아졌어요. 69세 초의 할아버지는 당뇨하고 고혈압 있으셨어요. 병원비가 한 달에 50만 원씩 나갔어요. 국민연금 70만 원 받으시는데 병원비 빼면 20만 원밖에 안 남는 거예요.
저축한 돈 깨먹으면서 사셨어요. 제가 실비보험 확인해 봤더니 있더라고요. 근데 청구를 안 하고 계셨어요. <laughs> 방법을 몰랐던 거예요. 제가 청구 방법 알려드렸더니 병원비의 70%를 돌려받으셨어요. 50만 원 중에 35만 원을 돌려받은 거죠. 이제 실제 부담은 15만 원이에요. 최 할아버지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걸. 2년 동안 1,000만 원을 손해 봤어요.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제 정리해 볼까요? 왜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하나요? 70세 되면 늦어요. 그때는 소득도 없고 체력도 없고 시간도 없어요. 지금 55세, 60세, 65세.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늦지 않았습니다. 그럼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라도 생활비 줄이고 부업 시작하고 계획 쓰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어요. 가장 먼저 할 세 가지. 첫째, 오늘 생활비 계산하세요. 한 달에 얼마 쓰는지 정확히 아세요. 둘째, 내일 불필요한 지출 하나 끊으세요. <laughs> 작은 것부터요. 셋째, 이번 주 안에 5년 계획 종이에 쓰세요. 간단하게라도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현실은 무섭습니다. 70세 빈털터리가 되는 분들 정말 많아요. 제가 30년 동안 수없이 봤어요. 하지만 준비하면 달라져요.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달라져요. 60대도 늦지 않았어요. 65세도 늦지 않았어요. 70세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 가장 빠른 시간이에요. 오늘 저녁에 가족들과 앉아서 얘기해 보세요. 우리 노후를 어떻게 준비할지요. 종이 한 장 꺼내서 계획 세워보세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요. 여러분의 안정된 노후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70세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지출 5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현명하게 준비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라하모입니다.